반갑습니다. 해커스 중국어, 중국어 잘 가르친 남자 중잘남 김동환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독해 적중 예상 특강으로 인사드립니다. 어, 구월 시험은 일 년 시험 중에 응시자가 많은 시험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칠월, 팔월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공부하신 우리 대학생분들, 취업 준비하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직장인분들, 많은 분들이 점점 hsk 오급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시험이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야 되는 시험인 것 같아요. 힘차게 저랑 같이 적중 예상 특강으로 마무리 정리하고 우리 같이 시험 잘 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지문 들어가기 전에요. 중잘남이 여러분께 제시하는 독해 지문의 세 가지 유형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은 실력입니다. 시험 보러 가기 전까지는 내가 실력을 쌓아야 되지만 시험 보러 가서는 내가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실력과 시험에 필요한 전략이 같이 발휘돼야지만 우리가 시험을 잘 볼 수 있습니다. 독해는 단어가 어렵고 시간이 부족합니다. 항상 학생들이 시험 보고 나오면 선생님 단어가 너무 어려웠어요. 선생님 문제 다 못 풀었어요. 그럼 전 그러죠. 너 그거 모르고, 모르고 들어간 거 아니야? 알고 들어갔잖아. 그렇습니다. 시간이 부족하죠. 부족한 시간을 메꾸기에 필요한 게 바로 뭐죠? 전략입니다. 중잘남은 여러분께 독해 지문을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정리해 드림으로써 여러분들께서 시험으로 들어가셨을 때 시험을 좀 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푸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부터 보도록 하죠. 지문은요, 크게 설명문, 그 다음에 여러분 서사문. 서사문은 뭐가 서사문이죠? 그렇습니다. 이야기글이 서사문입니다. 논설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지문은 이 세 가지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설명문은 정보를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느끼는 체감 난이도가 가장 높습니다. 낯선 어휘, 육 급 어휘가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설명문은요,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지문과 그 다음 선택지를 왔다 갔다 거리면서 비교하셔서 독해하셔야 돼요. 조금 이따 여러분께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비교 독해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설명문은요, 우리 시험에도 어디서 많이 출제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독해 이 부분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열 문제 중에요, 거의 아홉 문제 이상의 설명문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사문은요, 이야기글입니다. 이야기글은 항상 우리한테 뭐를 알려주죠? 그렇습니다. 주제를 우리한테 알려줍니다. 이 주제가 우리한테는 무슨 문장이 되겠죠? 핵심 단락이 될 것이고요. 서사문을 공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딱 지문을 읽으면서 또는요, 지문을 들으면서 아, 이게 이야기글이구나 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 뭘 파악하자? 그렇습니다. 이야기에 등장하는 등장인물과 그 등장인물이 하는 뭐를 파악하셔야 된다? 행위를 파악하셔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험에서는 어디서 많이 등장하죠? 그렇습니다. 듣기 이 부분 단문과 그 다음 여러분들 독해 삼 부분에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논설문은요, 내가 얘는 설득하는 글이기 때문에 항상 뭐가 등장하죠? 논점이 등장합니다. 논점은 글쓴이가 아, 내 말이 맞다 라고 해서 긍정을 강조하기도 하고요. 아니야, 너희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그거 잘못한 거야. 통념을 반박하는 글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논점은 항상 뭐가 등장한다는 거? 논거 자료가 등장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얘는요, 우리 독해 몇 부분에서 등장하죠? 일 부분에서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일 부분을 풀건 아니면 이 부분을 풀건 아니면 삼 부분을 풀건 일단은 지문을 분류하시고요. 네, 지문의 유형과 뭘 파악하자? 문맥을 분석하시고요. 선택지를 꼼꼼히 분석하셔야겠다라는 거. 그리고요. 네, 일 부분을 문제 푸는 공략법은요, 아주 중요합니다. 호응관계를 중심으로 정답을 찾으라는 말 다시 한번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너 중국말 정말 잘한다. 你说汉语说得流利라고 하죠. 流利 그게 중국식 表达方式고요. 한국어로 뭐라고 하죠? 유창하다라고 하잖아요. 중국말 하는 게 정말 유창하다. 说得流利. 사실 중국어에서 流畅이란 단어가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说得流利 쓰는 건 그들의 뭐죠? 호응관계라는 거. 어법보다 더 중요한 게 호응관계라는 거. 그게 결국은 언어죠. 그렇기 때문에 hsk 오급 공부하실 때 어떤 부분? 어디서 호응관계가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듣기, 독해, 쓰기 모든 영역에서 이 호응관계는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호응관계를 따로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독해 공부하면서 호응관계 중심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전 여러분들요, 여러분께 호응관계 설명드릴 때 술어는 저 역삼각형 표시하고요. 그 다음 명사로 등장하는 목적어는 여러분께 제가 정삼각형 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 부분은요, 네, 지문의 유형을 분석하셔서 유형이라는 건 설명문인지 아니면 서사문인지 논설문인지 분석하셔가지고 지문을 접근하자고요. 자, 그러면 한 문제씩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꼭 풀고 강의 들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하죠. 지문을 딱 여러분들 보는 순간 이거 어떤 글이죠? 그렇습니다. 서사문, 이야기 글이구나. 왜요? 有一个有一个楚国的人，有一个楚国人 어떤 사람이 등장했어요. 중요치 않습니다. 어느 나라 사람인 것 같아요. 有一个楚国人 초나라 사람이 있었는데요. 在在在 어디 어디에서 여러분 在 뭐뭐 할 때 가겠습니다. 乘船 어, 체크하셔야 되네요, 여러분들. 乘船 배를 타고 渡江 뭐를 거닌다, 뭐를 지나간다, 강을 건널 때 여러분 뭐뭐 的时候 요거 체크해 두셔야죠. 한국어로는 뭐뭐 할 때란 뜻입니다. 동의어 표현 여러분께 정리해 드리도록 하죠. 학생들이 작문 쓰다 보면요, 뭐뭐 할 때라는 표현으로 이러한 표현을 많이 씁니다. 뭐뭐 的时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중국어에 없는 표현입니다. 뭐뭐 할 때라는 표현은 여러분들 뭐뭐 的时候 또는요 뭐뭐时 이렇게 두 가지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뭐뭐 的时候或者呢뭐뭐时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초나라 사람이요, 배를 타고 강을 건널 때 不小心 조심하지 않아서, 앞에 있는 이는 어떤 큰 의미 없습니다. 조심하지 않아서. 여러분들 이 한자 보이시나요? 어떤 글자죠? 바자문입니다. 바자. 확실한 대상을 앞으로 빼고 싶을 때 목적어 명사를 앞으로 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석할 때는 꼭 명사를 찾으셔서 뭐뭐 을를로 잡으셔야죠. 해석 어떻게 해요? 조심하지 않아서 뭐를요? 바, 뭐를요? 뒤에 있는 거가 아니라 더 다음에 있는 것까지 묶으셔야죠. 저거 어떤 글자죠? 剑 체크하셔야 됩니다. 칼, 검이죠. 그러니까 조심하지 않아서 把身上的剑, 몸에 지니고 있던剑, 칼을요, 掉. 네, 중요한 동사 체크하셔야 되네요. 掉 여기다 중잘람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단어? 掉. 네, 이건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로요. 동사로 쓰이면 뜻이 바로 뭐죠? 떨어뜨리다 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사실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에이치에스케이는 뭘로 쓰이죠? 동사 뒤에, 동사 뒤가 그럼 누구 자리예요? 보어 자리에 쓰이죠. 보어 자리의 뜻이 바로 뭐예요? 다 해버리다의 뜻으로 쓰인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어 자리에 다 해버리다 정리했습니다. 여기서는 동사를 쓰인 거죠. 掉进了江里. 그렇습니다. 강가로 떨어뜨렸어요. 아이고, 이러면 어떡하죠? 조심하지 않아서 검을 강으로 떨어뜨렸어요. 그는 주인공이네요. 그는 여러분들 在在船沿上, 沿이 여러분 뜻이 바로 뭐죠? 가장자리란 뜻입니다. 배 가장자리에다가 刻 여러분들 어떤 뜻이죠? 발음은 몇 성? 사성으로 발음하고요. 새기다 또는 뭐죠? 십오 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刻一个记号. 그렇습니다. 기호를 새겼어요. 刻记号. 이런 건 여러분들 충분히 hsk 오급의 독해에 나올 수 있는 단어죠. 여기다가 밑줄 쳐놓고 들어갈 알맞은 단어는 做, 刻 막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고요. 刻一个记号. 그렇습니다. 어떤 기호를 갖다 새겼어요. 어디 배 가장자리. 그 떨어뜨린 순간 지금 검을 떨어뜨렸잖아요. 그 배에다가 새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 일 번 자리에 어떤 게 들어가야 될까요? 의미에는 전체적으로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수식하는 성분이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A번입니다. 꼭 뭐뭐인 것은 아니다. 들어갈 수 없고요. 그렇습니다. 连忙이 들어가야죠. 급히. 왜요? 지금 조심하지 않아서 검을 떨어뜨렸기 때문에 급히 어떻게 해요? 배 가장자리에 새긴 거예요. 뭐를요? 기호를. 그러면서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하죠? 여러분들? 说 말했습니다. 새기면서 말했어요. 뭐라고요? 我的剑就是是什么什么的예요. 我的剑就是从这儿掉下去的. 이렇게 말하죠. 야, 내 검은 여기다 떨어뜨린 거야 라고 말을 했네요. 여러분들요, 요거 하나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생긴 문장 기호가 두 개가 있네요. 이거 만약에 내가 원고지에 옮긴다면 어떻게 써야죠? 하나가 한 칸을 차지하나요? 아니면 한 칸에 두 개 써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문장부호가 이어질 때는 한 칸에 제가 표시하는 것처럼 두 개 쓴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가 글 쓸 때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그러면 어, 자리는 많이 남았어. 보통 이제 화법을 쓰면 되겠죠. 그때 문장부호에 주의하셔야 돼요. 我的剑就是从这儿掉下去的. 내 검을 여기다 떨어뜨렸어 라고 이 사람이 말한 거죠. 가겠습니다. 이 船 배가요. 靠靠 어디에 기대다 어디에 도착한 후에. 그럼 어디에 도착하는 거죠? 배가 어디에 도착한 후에 这个人 이 사람은요. 이 사람 누구겠어요? 검을 떨어뜨린 사람이겠죠? 검을 떨어뜨린 사람은 네 여러분들 顺着 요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뭐뭐를 따라서란 뜻인데요. 자연현상에 많이 씁니다. 자연현상 顺着 뭘 따라서 船沿上刻的记号 여기까지 묶어야 되네요. 그렇습니다. 배 가장자리에 새긴 기호를 따라서 下水去找剑 나와 있네요. 下水가 바로 뭐죠? 물속으로 들어가서 물속으로 들어가서 找剑 뭘 찾았어요? 검을 찾았죠. 그러면 물속에 들어가서 검을 찾으려면 배가 여러분들 어디에 도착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육지에 도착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거죠. 但 가겠습니다. 그러나 找了很长时间 오래 시간 찾았어도 也没有找到 찾지 못했어요. 이야기가 흥미진진해지죠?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船已经走了很远 배는 이미 많이 왔어요. 不在原来的地方了. 아, 원래 더 이상 원래 있었던 곳이 아니에요. 剑 뭐죠? 검입니다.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거죠. 剑不在原来的地方. 검 역시요. 뭐예요? 원래 있었던 곳이 아니라는 거죠. 끝. 그 다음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 어떤 표현? 这个故事告诉我们 아, 이야기 글에서 여러분들 你应该明白 어떤 등장인물이에요? 你应该明白 너는 마땅히 깨달아야 돼. 또는요, 이 이야기는 告诉我们 우리한테 알려준다. 告诉란 여러분 이 동사는요, 목적어 몇 개 같죠? 두 개 같습니다. 첫 번째는 告诉我们, 두 번째 목적어는 네, 이게 우리한테 알려주는 교훈, 우리의 정답에 해당하는 문장이죠. 여러분들 이야기 글은 제가 이 지문이 길어지면 어디에 들어갈 수 있죠? 그렇습니다. 독해 삼 부분에 등장할 수 있습니다. 독해 삼 부분 등장할 땐 항상 마지막에 우리한테 뭔가 알려주는 게 등장한다라는 거. 그런 글이 등장할 때 자주 쓰는 표현이죠. 这个故事告诉我们 이 이야기가 우리한테 알려줘요. 뭐를요? 世界上的 세상에 있는 어떤 것은 the 다음에 들어가니까 명사가 들어가 있네요. 삼 번 자리 어떤 게 들어가면 될까요? 사물, 그 다음에요 상황, 그 다음 에너지. 네, 여러분들 업무, 지금 회사 얘기 아니에요. 에너지 아니죠. 여러분들이 한국어로 문제를 푸셨으면 아마 상황이라고 체크하시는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정답이 여러분 바로 뭐죠? 그렇습니다. 사물입니다. 여러분들요.
사물이 정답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 글에 뭘 파악했다면 내가 문맥을 파악했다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문을 독해하면서 해석이 안 되고, 즉 이야기 글인데 내용을 파악하지 못하며 따라온다면 이게 지금 검을 찾는 얘기다라는 걸 몰랐다면 아마 이 문장만 읽었을 거예요. 그러면 어 세상에는 어떤 것은 항상 끊임없이 뭐하고 발전하고 변화한다? 이렇게만 여러분이, 즉 이 문장만 집중해서 정답을 찾으려고 하셨다면 아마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기글은 뭘 파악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스토리를 파악해야 된다. 문맥을 파악하고 맥락을 파악해서 이게 지금 말하고자 하는 게 뭔지를 파악하면서 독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첫 번째는 문맥을 파악했다면 지금 검을 찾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아, 사물이라는 거 파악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고정구문입니다. 중국 사람들이 아주 많이 쓰는 문장이죠. 世界上的事物 어때요? 总是在不断的发展而变化. 세상에는 사물들은요, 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因此 아주 중요하죠. 此 여러분들 어떤 의미 갖고 있어요? 저의 의미 갖고 있죠. 동의어나 여러분 바로 뭐 있어요? 该 있는 거 알고 계시죠? 因此 이것 때문에요. 사람들은요, 想问题 문제를 뭐하고 생각하고 办事情 일을 해결할 때 또 应当 네, 응당해야 한다는 거죠. 考虑到 고려해야 된대요. 뭘 고려해요? 到 뭐를 고려해요? 이러한 변화를 고려해야 되고요. 适应 적응해야 된대요. 이러한 어떤 거야 여러분들? 변화의 요구, 수요에 부합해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정리할 수 있었네요. 아, 이야기 글이기 때문에 뭘 파악하면서 듣는다? 맥락, 내용을 파악하면서 듣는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세상에는 모든 것들이 다 뭐하죠? 변하죠. 자, 이어서 여러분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마 두 번째 독해 이 부분 지문은 여러분이 느끼셨을 때 아, 어렵다, 짜증난다, 내가 시간이 지금 없어 죽겠는데요, 보자마자 이게 무슨 글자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죠. 무슨 글자인지 모르면 여러분 어떻게 잡으세요? 여러분 독해하는 거 유심히 지켜보면 이렇게 하죠. 어? 내가 이거 뭔지 모르겠어? 어? 이거 눈인 것 같아. 어? 크대? 이거 뭐야? 뭔지 모르겠네? 아주 어 뭐하대? 이거 이거 봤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그냥 여러분들 어 다 했던 것 같은데? 했던 것 같은데? 이러면서 독해하다가 해석이 하나도 안 되고 그냥 단어 뜻만 읽다가 넘어가죠. 그리고 그 다음 질문 봐야지, 그 다음 질문 봐야지. 아닙니다. 모든 단어를 다 알아야지만 문제가 풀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몰라도 문제 풀어야 한다라는 거. 시험이라는 거. 그럼 나오기 전에는 어떻게든 답안을 마킹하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그 과정에서 대충이란 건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요, 지문을 보는 순간 이게 무슨 지문이다? 아, 설명문이구나. 뭐에 대한 설명이구나? 뭔가 내가 칭팅, 잠자리란 걸 모르지만 곤충에 대한 설명이구나 라는 거 파악하셔야 돼요.
어떻게 중잘라면 이게 설명문인지 알았을까요? 네, A, B, C, D 선택지를 보고 알았죠. A, B, C, D 선택지에 전부 다 공통적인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뭐죠? 蜻蜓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곤충 여러분 부스 들어가 있죠? 아, 이게 들어가 있다는 거 파악하셔야 돼요. 설명문은 여러분들 A, B, C, D의 주어가 어떤 경우가 많죠? 그렇습니다. 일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주어는 해석하지 마시고 주어에다 무슨 줄 긋고 세로줄 그으시고 뭐만 술어만 비교하셔가지고 지문과 왔다 갔다 거리면서 정답을 찾으셔야죠. 자, 그러면 우리가 A번부터 보겠습니다. A번의 주어가 뭐죠? 그럼 또 많은 분들이요. 선생님 주어요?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이거요. 蜻蜓이 주어요. 아닙니다. 주어는 누구 다음 나오죠? 的 다음에 나오는 게 주어죠. 어떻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蜻蜓的分布范围. 그렇습니다. 잠자리의 分布 분포 范围 범위가 바로 뭐다? 很广. 아, 형용사가 술어가 되니까 그 상태로 문장 끝났다. 앞에 很이라는 정도부사 들어갈 수 있다. 아, 뭐가 술어인 문장? 형용사가 술어인 문장은 그 상태로 문장이 마무리되고 뒤에 뭐를 갖지 않는다? 목적어를 갖지 않는다. 왜요? 형용사가 하는 역할은 누구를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주어를 묘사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 상태로 문장 끝날 수 있다는 거 아셔야죠. 蜻蜓的分布范围. 그렇습니다. 잠자리의 분포 범위는 很广 정리했죠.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蜻蜓的头部. 그렇습니다. 머리 부분은요. 다 지금 꾸며주는 거죠. 머리 부분은 无法 방법이 없대요. 뭐 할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 转动 转자 아셔야죠. 돌다, 회전하다. 돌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자, C번입니다. 네, 蜻蜓主要 주로 여러분들 뭐예요? 아, 파악할 수 있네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아주 잘 나오는 문장 형태죠. E, A, W, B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다 중잘람이 정리하도록 하죠. 여러분들요, 요 단어 알기 전에요. 우리가 일단 먼저 알아야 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단어요? 이 단어입니다. 이 단어 여러분 발음해 보실래요? 어떻게 발음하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읽어보죠. 시작. 以为 시작. 以为. 그렇습니다. 발음 일단 포인트 잡으시고요. 왜 이게 중요하냐? 발음이 중요한 건 듣기에 잘 나오기 때문에 발음이 중요한 거죠. 듣기에 잘 나온다라는 건 왜? 많이 틀리니까 잘 나오겠죠. 뒤에 뭐 나와요? 오해하는 내용이 나온다. 해석은 어떻게 해요? 뭐뭐로 여기다 라고 해석한다. 뒤에 오해하는 내용이 나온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얘랑 우리가 비슷하게 좀 정리해 볼 단어가 여러분 바로 뭐죠? 그렇습니다. 认为 얘도 뭐뭐라고 여기다 라는 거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얘는 오해하는 내용이 등장한다. 그리고요. 이 단어를 갖다가 어떻게 쪼개면요. 그렇습니다. E, A, W, B로 쪼개면 이거 바로 뭐예요? 그렇습니다. A로 B하다라는 거죠. 체크하셔야 돼요. A로 뭐하다? B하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요? 水草, 수초를 뭘로 한다? 식량, 주식으로 한다라는 거죠. 아, 잠자리는 주로 수초를 뭘로 한다? 주식으로 한다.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여러분께 하나 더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어떤 한자? 요 단어죠. 요게 발음이 어떻게 될 때가 있죠? 为라고 읽을 때가 있죠? 어떤 때 为라고 읽죠? 그렇습니다. 뭐뭐 때문에 라고 읽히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뭐뭐를 위하여 라고 뜻이 해석될 때는 발음 어떻게 읽어요? 为라고 읽어야죠. 为. 그래서 为什么라고 하죠. 우리가 为什么라고 하지 않잖아요. 为什么 무엇 때문에 라는 뜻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요거까지 좀 같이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얘는요. 수초를 뭘로 하다? 주식으로 하다. D번 가겠습니다. 蜻蜓的视力. 아, 시력이 주어네요. 特别好. 아주 좋대요. 형용사가 술어의 문장, 그 상태로 문장 끝났다는 거 파악할 수 있네요. 그러면 시간이 부족해요? 근데 내가 지금 A, B, C, D 분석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이게 들어가 있는 부분을 왔다 갔다 비교하셔야죠. 지금 A번이 정답이려면 이 지문이 이 잠자리의 분포 범위에 대해 나왔어야 되고, B번이 정답이라면 머리 부분, 도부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C번이 정답이라면 그렇습니다. 잠자리가 어떤 걸 먹고 사는지가 나와야 될 거고, D번이 정답이라면 시력이 나와야죠. 그러면 이제 지문 보도록 할까요? 지문 딱 보니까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의 주어가 뭐가 주어죠? 얘가 아니라는 걸 느끼셨죠? 뭐가 주어예요? 그렇습니다. 얘가 주어죠, 여러분들. 이거 발음 어떻게 하실 거예요? 눈이라는 건 다 알아요. 발음이 어떻게 하실 거예요? 蜻蜓的 바로 여러분 뭐죠? 眼睛 경성으로 발음해야 됩니다. 眼睛 눈이란 뜻이죠? 만약에 얘를 갖다가 한자 어떻게 쓰면요? 이렇게 쓰면 거울자죠. 镜 금속으로 만드는 거. 이거 발음 여러분 어떻게 읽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镜 사성으로 읽으셔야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안경이 되는 거죠. 여하튼요. 蜻蜓的眼睛又大又鼓. 어, 여러분들 해석할 수 없어요. 몰라요. 이거 구? 나는 구 어디서 뭐 박수치다 이렇게 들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非常 네, 어, 非常奇特 나와 있네요. 특이하다? 이것도 모르겠어. 근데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선택지에서 아까 뭐에 대한 건 나오지 않았어요? 눈에 대한 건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딱 해석을 해보니까 여러분들, 아, 여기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蜻蜓的视力, 시력은요. 极好. 极가라는 뜻이 바로 뭐죠? 매우의 뜻이죠. 极为极大. 오급에 잘 나오는 부사들이죠. 极好. 蜻蜓的视力极好. 아, 일치하는 거 어디 들어가 있어요? D번 들어가 있습니다. 蜻蜓的视力特别好.特别极好. 일치하는 표현 나왔다라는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이렇게 체크하고 바로 뭐 하셔야 돼요? 다음으로 넘어가셔야죠. 저랑 꼼꼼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蜻蜓的眼睛又大又鼓. 여러분 鼓 이란 뜻입니다. 鼓가 뜻이 바로 뭐예요? 두드리다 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뭐를 여러분 두드리면 그렇습니다. 손바닥 장타 써서 손바닥을 두드리면 鼓掌. 예, 이거 발음 정리하고 가셔야죠. 鼓掌 뜻이 바로 뭐죠? 손바닥을 두드리다, 박수치다는 거죠. 오급 필수 단어죠. 鼓掌 두드리다 뜻이 있고요. 울퉁불퉁하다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蜻蜓的眼睛 눈은요 크고 울퉁불퉁해요. 非常奇特 아주 여러분들 특이해요.
占据, 네, 뭐뭐를 차지하다라는 거죠. 일단 여러분 占이란 이 글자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십 퍼센트 차지하다, 占百分之五十라는 것도 한번 독해에 나왔었죠. 占 이거 빈칸으로요. 占据 차지하고 있어요. 선생님 어떻게 占据가 선생님은 술어인지 아셨어요? 네, 저자 보고 알았죠. 차지하고 있어요. 뭐를요? 머리 부분의 절대 다수를 머리 부 绝大部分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蜻蜓的视力极好，并且无需 뭐뭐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转动头部 뭐를 여러분들 머리 부분을 움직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眼睛 눈은요 곧 바로 뭐 할 수 있어요? 能할 수 있다라는 거죠. 주변을 여러분들 环이 바로 뜻이 바로 뭐죠? 주변이란 뜻이죠. 环境 할 때 우리 쓰는 거 아니에요? 주변을 뭐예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주위를 둘러본대요. 四周 역시 주변 사방이죠. 아, 눈은요 여러분들 사방을 둘러볼 수가 있대요. 科学家 과학자들은요 曾 체크하셔야죠. 지금이 시점이 아니라 일찍이 模仿 모방했어요. 뭘 모방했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잠자리 눈의 구조를 모방해서 制造了 중요한 동사술어죠. 만들었다. 선생님 자꾸 어떻게 여기다가 역삼각형 하셨어요? 曾이라는 거 보고 여기다 역삼각형 처리했죠. 더 다음에 있는 거 보고 구조를. 그래서 과학자들이 일찍이 모방했어요. 잠자리 눈의 구조를 모방해서 制造了 만들었어요. 뭘 여러분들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了 앞이니까 제가 동사술어인 거 파악했고요. 的가 없어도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양사가 들어가 있구나. 양사 다음에 누구 자리? 명사 자리. 制造了一种照相机. 네, 사진기를 여러분들 만들었어요. 一次 한 번에요. 能拍 찍다라는 거죠. 拍 찍을 수 있어요. 어떤 걸 찍어낼 수 있대요. 어떤 거 여러분들? 近 뭐뭐에 가깝다라는 거죠. 천장에 가까운 뭐를 사진을 찍어낼 수 있다라는 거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아 분포에 대한 건 没提到 언급하지 않았고요. 无法 여러분들 얘는 회전할 방법이 없다고. 우리 지문에서 뭐가 나왔어요? 회전할 필요가 없다고. 필요가 없는 거랑 방법이 없는 건 다르죠. 세 번째입니다. 언급 안 했죠. 没提到. 정답 몇 번? D번인 거 우리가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가 여러분께 독해 일 부분은 서사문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독해 이 부분은 설명문을 정리해 드렸고 설명문은 우리 시험에 많이 나온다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구월 시험 가서 여러분들요. 시험 보기 전에 아 그래 이건 설명문이구나. 그러면 해석이 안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문과 선택지를 비교하면서 독해하겠다. 나는 할 수 있다. 마음 먹고 시험 잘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기회고 지금 꼭 끝내셔야 됩니다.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저랑은 이어질 쓰기 적중 예상 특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